올해 어지럼증이 걸려가지고 저 뒤에서, 바로 뒤에서 겨우겨우 막 제가 여기서 일출 봤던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이 말에 코로나 증상인가 후유증인가 감기에다가, 아, 그놈의 커피, 엔제타 커피 에다가 또 뭐야, 아우, 감도 많이 먹고 밥도 안 먹고 돌침대에 찌, 전기, 전, 전기장에 찌지 가지고, 아이고, 뭐 결국에는 막 아침에 화장실에서 막 자고 나서 막 그것도 새벽부터 뭐 앉아있는데 뭐, 뭐 지구가 뱅뱅뱅뱅뱅 돌더만은 그래도 일출 바뀌라고 나왔더만은, 아이고, 말도 마십시오. 막 오바이트에다가 구토에다가 막 완전히 정신은 말짱한데 막 뭐 막 중심이 안 잡혀가지고 막, 아이고, 결국에는 일일구 실일 가고 나는 보-, 복통이 생기길래 꿀 먹으면 되는 줄 알았더만, 아이고, 꿀 먹으면 될 일도 아니고 뭐. 하여튼 얼마 죽었어요, 죽었어. 아이고, 아이고, 악몽 중에 그런 악몽이 세상에 일월 일일날부터. 하, 그래도 김 사장도 많이 도와주고 공단장도 많이 도와주고 해가지고 이월 달부터 칠월 이십팔일까지는 무사히 일을 잘 마친 거 아니겠습니까? 그 이후부터 또 창녕의 각 다겸이 또 다단계 또 알고진가 하러 오라고 비타 하베스트인가 지랄인가 오라 해가지고 미국 갔더만은 그 되는 게 있다. 이거 그 뒤로 또 이거 엠스퀘어 뭐시 뭐 오리진에다가 뭐시 뭐 또 뭐 방망이에다가 뭐 아이고 씨 같은 거 또 뭐 검다단계 뭐 데일리에다가 백만 원 뭐 개돈에다가 뭐 어? 블랙, 블랙 마케팅이 뭐야? 어? 그 오타리오 뭐 아이고 이 막, 막 생각해도 지구가 빙빙 돈다고 막. 아, 올해부터 완전 종식하고 내년부터는 막 만나지도 않을 것이고 이메일로 주고받으면서 이메일로만 꺼내니까 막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예? 그래서 이메일 계속 받고, 어, 이메일로서 승부수를 낼 것입니다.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 여름에 또 더위를 위해서 추위를 듬뿍 마시기 바랍니다. 비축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내일 춥다니까 오히려 막 잘 된 거 아닙니까? 섬란진 딸기밭에 이제 왔습니다. 딸기나 먹읍시다. 딸기나 먹고 송구영신하는 마음으로 조용히 명상을 즐겨야 되겠습니다. 김상한테 딸기 좀 선물해야 되겠는데.